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카티아 환경파일 초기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카티아를 설치하고 난 다음에 필수적으로 설정해야 되는 옵션을 제가 표시해 놨습니다. 이렇게 옵션 설정을 바꾸게 되면 최초의 환경 파일이 바뀌게 되겠죠? 이런 수십 가지의 환경 설정을 했고 그 다음 단축키 같은 것들도 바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일 카티아를 사용하다가 이런 환경 설정 파일을 최초의 초기 상태로 돌려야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업을 위해서는 먼저 유저 폴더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 앱 데이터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데요. 이 앱 데이터가 보이지 않으시면 숨겨져 있는 것이거든요. 위쪽에 보기를 클릭하시고 오른쪽 하단에 보게 되면 숨긴 항목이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체크하시게 되면 이렇게 앱 데이터가 보이게 됩니다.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엔 로밍입니다. 로밍 폴더로 들어가겠습니다. 다음엔 다쏘 시스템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폴더들이 보이게 되는데요. 이 중에 카티아 Settings라고 되어 있죠. 이것이 바로 카티아의 모든 환경 설정 파일들이 저장되는 폴더입니다. 카티아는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 이 폴더가 있는지 없는지를 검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폴더가 있다면 이 속에 있는 환경 설정 파일들을 실행하게 됩니다. 우리가 옵션들을 많이 설정했다면 모두 다 저장이 되어 있겠죠. 그 저장된 것이 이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대로 화면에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이 카티아 세팅 폴더가 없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카티아는 이 폴더를 통째로 새로 만들게 됩니다. 물론 초기화된 상태로 만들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원상태로 초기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초기화시키는 작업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는데요. 이 카티아 세팅 폴더를 이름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이름을 이것을 둘둘둘 다시 이렇게 앞에 숫자를 넣는데요. 이렇게 숫자를 넣고 카티아를 실행시키시게 되면 이 다쏘 시스템 폴더 속에 카티아 세팅 폴더가 없는 걸로 생각해서 새로운 카티아 세팅 폴더를 하나 만들게 됩니다. 초기화가 된 것과 똑같은 것이죠. 이렇게 응용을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유용한 기능으로 활용할 수도 있는데요. 만약에 회사에서 저보다 최대리 파일이 훨씬 더 좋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최대리는 환경 설정을 아주 잘 해놨고 단축키도 나보다 좋아서 항상 부러웠어요. 그러면 최대리한테 가서 최대리의 카티아 세팅 폴더를 그대로 복사해서 내 컴퓨터로 가져오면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최대리 폴더가 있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제가 그것을 이렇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는데요. 만약에 이것이 마음에 든다면 이렇게 복사하시고 난 다음에 가지고 와서 이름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앞부분에 최대리 파일로 되어 있네요. 이 부분을 지워버리고 이렇게 원래대로 카티아 Settings 폴더로 바꾸시게 되면 카티아는 새로 시작하면서 모든 환경을 최대리의 환경대로 띄워주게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초기화를 시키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카티아 세팅 폴더를 다른 이름으로 바꿔주든가 아니면 지우시면 됩니다. 또 다른 방법은 다른 사람의 카티아 세팅 폴더를 가지고 와서 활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특별히 어렵지 않게 작업을 하실 수 있겠죠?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 도움이 되셨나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